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세례 요한의 선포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본절에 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느니라고 하는 말씀은 시간적으로 심판이 기정사실이 됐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고 하는 그 말씀은 이제 앞에 문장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진 결과 즉시 열매 맺지 않는 나무가 찍혀 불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세 개의 동사가 있습니다. 놓였다, 찍혔다, 던져졌다 라는 세 개의 동사가 나오는데 모두가 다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는 어, 말로 표현되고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나무 뿌리에는 도끼가 놓였다는 것이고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도끼에 찍힌다는 것이고 도끼에 찍힌 나무는 불에 던져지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면서 요한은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푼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는 요한이 베푸는 세례 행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러한 세례를 베푸는 요한의 세례 행위는 예수의 속죄 사역을 위한 준비 작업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베푸신 성령의 세례와 불의 세례가 없다면 물속에서 세례를 베푸는 것은 물속에 들어가는 것 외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근본적으로는 예수님, 메시아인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것을 준비하는 선구자적인 역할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을 요한 자신이 잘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다라고 얘기하면서 요한은 자신과 메시아의 사역 또 개인적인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시는 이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그런 어, 단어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메시아에 대한 잘 알려진 그런 표현으로서 창세기 사십구 장 십 절을 보게 되면 실로가 오시기까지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나오는데 구약의 진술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이 담대하게 사역함으로써 백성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로 여겨지는 것, 그것에 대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자신은 그저 메시아의 선지자 라고 하는 것, 선구자라고 하는 것을 명백하게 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나보다 능력이 많다라고 말씀한 것은 뒤에 오시는 이가 능력이 더 많고 귀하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 자, 이것은 이제 정상적인 경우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더 귀한 사람이 앞에 오고 덜 귀한 사람이 뒤에 오는 것이 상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능력 있다고 하는 말은 후천적이거라든지 아니면 어, 자생적인 것, 능력이 있다는 것, 어, 이런 이제 어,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적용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에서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고 하는 그런 얘기는 예언자보다 나은 사람인 세례 요한이 노예들이나 하는 일인 신을 들고 다니는 일조차 감당하지 못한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요한의 표현은 아주 어, 겸손한 표현이기는 하지만 과장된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서 오시는 이는 말씀, 즉 로고스 자체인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고대 근동에서는 아주 천한 신분의 노예가 자기 주인의 신발을 들고 다니기도 했고 제자들이 스승의 신발을 들고 다니기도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런 천한 일조차도 수행할 수 없는 비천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얘기는 자신이 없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한 일을 이제 행할 만한 가치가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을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게 된 것은 예수가 어떤 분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충만한 분이시고 말씀을 이루러 오신 분이시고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세례 요한은 세상을 구원할 자도 아니고 말씀 자체도 아니고 성령 자체도 아니기 때문에 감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 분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조차도 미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자, 여기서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한 것 가운데서 불은 성령의 사역과 마찬가지로 연단하는 자의 불, 정결하게 하는 불, 그리고 성령 강림의 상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성령과 불은 동일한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한편 물세례가 눈에 보이는 죄 씻음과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상징하는 신앙 고백적인 그런 의식이라면 성령 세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씻음과 연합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말은 구약적인 배경을 가진 것으로서 신약 성경에서만 쓰이는 그런 용어는 아닙니다. 여기서 성령의 세례는 성령으로 회개하는 자의 영을 새롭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은 회개하는 자의 영을 이전의 영과 전혀 다른 영으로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함께 불의 세례는 죄를 태우는 것을 말하고 뜨거운 믿음을 주는 것, 또 열심을 가진 신앙을 갖도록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요한은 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키는 바람의 힘을 입어서 곡식을 쭉정이와 또 알곡으로 구분해 내는 그런 이제 소쿠리를 얘기합니다. 여기서 알곡은 구별된 곡식을 말하고 쭉정이는 구별되지 않은 이것저것 섞인 잡다한 것, 쓸모없는 그 곡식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알곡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때문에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곡식을 말하지만, 쭉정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하는 곡식을 얘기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손은 십 절에 나오는 놓여있는 도끼보다도 더욱 강렬한 심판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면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이제 메시아의 진노가 임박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미 그 시간적 여유가 더 이상 없는 그런 시점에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구별하시는 일이 시작됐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에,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열매 맺는 것에 대해서 얘기할 때 타작마당, 나무와 뿌리, 알곡과 쭉정이, 도끼질과 사르는 불, 어, 이런 이제 표현을 어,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표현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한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런 비유를 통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천국이 가까우는 것과 함께 심판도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천국과 심판은 따라서 어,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에 있고 고정된 것이 아니라 역동적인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선포하는 것이 곧 심판을 선포하는 것과 똑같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천국과 심판을 어, 결정짓는 것이 회개를 하느냐 회개하지 않느냐에 딸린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세례 요한은 그 도끼가 줄기나 가지가 아니라 뿌리에 놓임으로써 심판이 완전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뿌리에 놓였다. 도끼가 뿌리에 놓여서 뿌리를 찍게 되면 이제 나무가 어느 정도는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는 것 같기도 하고 열매를 맺는 것 같기도 하고 추수를 할 것 같기도 한데 결국은 쭉정이고 나무가 시들게 되고 쓸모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이제 말씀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서지 못하고 죄악의 길로 가고 멸망의 길로 가면서도 육체가 살아있고 먹고 있고 살 것이 있고 돈이 있다는 것 때문에 자기가 믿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하고 형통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이들이 있는데 마치 도끼의 뿌리가 찍힌 것처럼 이제 살았다고는 하나 죽은 것과 같은 그런 영혼들이 많다고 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나무 뿌리에 도끼가 놓여 있기 때문에 뿌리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뿌리에 붙어 있으면 붙어 있다는 증거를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뿌리에 붙어 있어서 살아있다는 증거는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뿌리도 살고 잎도 살고 줄기도 살아서 계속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열매를 맺는 나무는 계속해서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잘리워지고 버려지고 불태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철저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의 회개가 과거의 죄를 회개하는 것에만 관련된 것이 아니라 미래의 삶과도 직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의 죄를 회개하면 미래의 삶이 새로워지고 변화되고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새로운 삶에 관한 증거가 없다면 임박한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러 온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자들은 과거의 죄, 죄에 대한 회개와 함께 새로운 삶을 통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속해서 들은 말씀을 믿고 계속해서 믿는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게 되면 유대의 농촌, 어, 이제 한국의 농촌과 유사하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 키를 돈, 키를 든 메시아는 타작마당으로 비유된 자신의 세상에서 신자로 비유된 알곡과 불신자로 비유된 쭉정이를 철저히 나누실 것이고, 어, 심판이나 구원이라고 하는 그런 단위로 따로따로 묶어서 취급할 것입니다. 자, 한편 이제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곡간은 근동 지방에서 주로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땅속이, 땅속 지하나 토굴에 설치해 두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본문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영원한 피난처를 얘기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악한 세력에도 노출되지 않는 안전한 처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꺼지지 않는 불은 어떤 한 시점에 이르러서 사라지는 불이 아니라 어떠한 게 부족하고 방해가 있고 또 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영원히 계속되는 불에 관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형벌이 계속된다고 하는 말씀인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이 마지막 때에 완전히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도 지옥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회개와 또 열매와 삶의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게 됐을 줄로 믿습니다.